안녕하세요. 보험금 판례방입니다.
주요 우울장애, 중증 알코올 사용장애 의증 병력자가 음주 후 다리에서 투신한 경우 약을 잘 복용하였고 명확한 글씨체에 유서를 남겼다면 자살보험금은 면책인지 여부에 대하여 서울중앙지법 2023 가단 5101465호 토대로 명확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초사실. 망인은 2021년 7월 30일 08시 20분경 다리 약 10.5m 아래의 돌무더기 위에서 엎드린 자세로 사망한 채로 발견되었습니다. 사망장소 바로 위쪽의 다리상에는 망인의 슬리퍼, 담뱃갑, 안경이 놓여 있었습니다. 재판부의 판단. 관련 법리. 정신의학에서는 기분의 변화와 함께 전반적인 정신 및 행동의 변화가 나타나는 시기를 일시적인 기분의 저하 상태와 구별하여 우울삽화라고 하고, 그 정도가 심한 삽화를 주요 우울삽화라고 하여 주요 우울장애로 진단합니다. 의학적으로 주요 우울장애의 진단 기준이 제시되어 있고, 그 기준에 따라 경도, 중등도, 고도의 우울장애로 분류하며 반복적인 죽음에 대한 생각, 구체적인 계획 없이 반복되는 자살사고 또는 자살 시도나 자살 수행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도 주요 우울장애의 증상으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이 주요 우울장애의 진단기준, 자살과의 관련성에 관한 의학적 판단 기준이 확립되어 있으므로 사실심 법원으로서는 주요 우울장애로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에 이르러 자살하였다고 볼 만한 의학적 견해가 증거로 제출되었다면 함부로 이를 부정할 수 없고, 만일 그러한 의학적 소견과 다르게 인과관계를 추단하려면 객관적인 다른 의학적 전문적 자료에 기하여 신중하게 판단하여야 합니다. 보험금 지급 의무 면책 사유에 해당하는지 여부에 대한 판단. 망인의 병력. 망인은 이 사건으로 사망하기 10여 년 전부터 우울증, 공황장애, 뇌전증, 불면증 등을 앓았고, 이와 같은 질병으로 2019년경 인천의 지병원에서 3주간 입원을 하여 치료를 받았으며 손목을 긋는 등의 방법으로 자살을 시도하는 등 서너 차례 정도 자살을 시도한 적이 있습니다.
망인은 2019년 11월 8일 번개탄을 피워놓고 자살을 시도하였다가 발견되어 제2병원에서 중등도의 우울성 에피소드라는 진단을 받고 정신건강의학과 치료를 받았습니다. 당시 진단서에는 향후 부정기간 정신과적 상담 및 약물치료의 유지가 필요하다고 판단되며 경우에 따라 자살 위험성이 증가한다고 판단되면 정신건강의학과 입원치료를 요할 수 있을 것으로 추정된다고 기재되어 있습니다. 망인은 보호자가 24시간 간호할 여력이 되지 않고 경제적 문제 등으로 입원치료를 받지 않고 아래와 같이 통원치료를 받았습니다. 망인은 제2병원의 약물치료에도 불구하고 감정기복, 무의욕증, 알코올 사용 문제, 자살생각, 자해행위 등이 지속되어 2020년 11월 5일 지병원에 동의 입원하였습니다. 망인은 주요 우울장애, 재발성 에피소드, 중증 우울증상 의증, 중증 알코올 사용장애 의증 진단을 받았고 입원하는 동안 정신운동 지체, 감정기복, 우울감, 과민성, 부적절한 감정, 과민증, 수면장애, 자살자해 생각을 중심으로 약물요법, 지지심리치료 등이 이루어졌습니다. 망인은 중등도 호전과 함께 부분적으로 관해되었으나 다소 증상이 잔존한 상태에서 2020년 11월 27일 퇴원하였습니다. 지병원의 진료기록에는 다음과 같이 기재되어 있습니다. 제2병원의 진료기록에는 망인의 상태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기재되어 있습니다. 망인의 가정환경. 망인의 부와 모는 이혼하였고 이혼 후 부친은 사망하였습니다. 망인은 어릴 때 원고에게 꾸중을 많이 듣고 자주 폭행당하였고 망인의 부친 사망 2주 전에 모친인 원고가 부친 아닌 다른 남성과의 사이에서 임신하였다는 사실을 알게 되어 심적으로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망인은 사망 직전 원고 동생 2명, 이부 동생 1명, 원고가 재혼한 원고의 새 배우자와 함께 생활하고 있었고 그 생활하는 곳은 버스를 2번 갈아타야 시내로 나가올 수 있는 곳이어서 자신이 좋아하고 잘할 수 있는 미용으로 취업하기가 어려웠고 경제적 능력이 부족하여 자취를 할 주거지를 구하는 것도 어렵다고 느끼고 있었으며 2022년 8월경에는 배우자와 사별한 다른 남자와 결혼할 생각을 하고 그 남자의 생후 11개월 된 아이를 돌봐주기도 하였으나 그 남자의 모친과의 갈등으로 결국 2020년 9월 29일경에는 헤어지게 되었습니다. 망인은 한때 제주도의 주점에서 일을 한 적이 있고 그때의 좋지 않은 기억을 잊지 못하고 있으며 이에 대해 큰 수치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유서 내용 및 필체. 망인은 유서에서 자살암시성 글을 기재하였습니다. 유서의 필체는 비교적 힘을 주어 정확하게 기재하였고 흘려쓴 부분도 없으며 단어나 문장도 맞춤법이나 띄어쓰기에 틀린 부분이 많지 않아 유서가 만취 상태에서 바로 작성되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특히 잘 있어, 사랑 안 했어, 크크 라고 기재한 부분은 망인의 최종 심적 상태를 나타내는 것으로 보입니다. 사망 직전의 행적 및 사체 상태. 망인은 평소 거의 매일 음주하였고 사망하기 전날에도 만취 상태로 돌아와 사망한 날 새벽 02시경에는 당시 복용하던 우울증 약을 찾으며 짜증을 내는 장면이 원고에 의하여 목격되었으며 반바지를 뒤집어 입고 사망한 상태로 발견되었고 사체 옆에서는 망인의 휴대전화가 깨진 상태로 발견되었습니다. 구체적인 판단, 쟁점. 피보험자가 심실상실 등으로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에서 자신을 해친 경우에 해당하는지 여부. 위 각 인정사실을 종합하면 망인이 2020년 11월 25일경 지병원에서 퇴원한 후에도 2021년 6월 25일까지 월평균 1회 정도 제2병원 정신건강의학과에서 통원치료를 받으면서 우울증 약을 처방받아 복용해온 사실. 망인은 구직 문제로 인하여 상당한 심적인 압박을 받고 있었고 특히 원고를 비롯한 가족들에게 미안한 감정도 갖고 있었던 사실. 구직을 하기 위해서는 도회지로 나가야 하는데 망인의 거주지는 교통이 극도로 불편한 곳이어서 망인은 자신의 처지를 비관해 왔고 자신이 한때 주점에서 일했던 점에 대하여 극도로 수치스러워 하면서 근본적으로는 부친과 헤어진 원고를 원망하고 원고와 사이에 심적 갈등이 있었던 사실.
망인은 자신의 행동으로 초래된 결과, 즉 사망을 명확히 인식한 상태에서 유서를 작성하고 다리 위에서 투신한 사실을 가학 인정할 수 있습니다. 망인이 반바지를 뒤집어 입고 있었다거나 사망 당시 우울증 약을 처방받아 복용하고 있었다는 사정만으로는 망인이 추락 실행 당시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였다고 인정하기에 부족하고, 망인이 추락 실행 당시 심신상실 상태였다고 인정할 만한 다른 증거도 없습니다. 오히려 앞서 본 진료기록의 기재 내용에 의하면 망인은 스스로 추락사하기 직전인 2021년 6월 25일경 무기력증을 호소하고 있기는 하나 취업을 하려고 계획하고 있었고, 지병원에 입원하던 시기에 호소하던 자살 생각 등은 언급하지 않고 있으며 약도 제대로 복용하고 있었음을 알 수 있으므로 심신은 비교적 정상으로 관리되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과 같은 판단 결과를 앞서 본 제1, 2 각 보험의 약관에 비추어 보면 망인의 사망은 망인의 고의로 인하여 생긴 손해이므로 제1보험의 보통약관 제15조 제1항 제4호와 제2보험의 보통약관 제10조 제1항 제2호 본문에 따라 피고가 그 보험금 지급 의무에 대하여 면책된다고 보아야 합니다. 쟁점. 제1보험의 경우 피보험자의 심신상실 또는 정신질환에 해당하여 면책인지 여부. 더구나 제1보험은 보통약관 제15조 제1항 제6호에서 피보험자의 심신상실 또는 정신질환을 별도의 면책사유로 정하고 있는데, 면책약관에서 피보험자의 정신질환을 피보험자의 고의나 피보험자의 자살과 별도의 독립된 면책사유로 규정하고 있는 경우 이러한 면책사유를 규정한 약관조항이 고객에게 부당하게 불리하여 공정성을 잃은 조항이라고 할 수 없으므로 만일 피보험자가 극심한 정신질환으로 인하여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에 이르렀고 이로 인하여 보험사고가 발생한 경우라면 위 면책사유에 의하여 보험자의 보험금 지급 의무가 면제되므로 제1보험은 이러한 점에서도 피고의 보험금 지급 의무가 면제된다고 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보험회사는 보험수익자에게 제1, 2보험의 상해사망보험금을 지급할 의무가 없습니다.
판례 지적. 우선 망인은 입원한 병력이 있고 반복적인 죽음에 대한 생각, 구체적인 계획 없이 반복되는 자살사고 또는 자살시도나 자살수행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도 주요 우울장애의 증상으로 포함되어 있으므로 수차례 자살, 자해 시도를 한 전력이 있는 망인이 음주 후 유서를 남기거나 약을 잘 복용하였다는 이유로 제2보험의 상해사망보험금에 대하여 면책결정을 하는 것은 부적절하다고 할 것입니다. 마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 주신 점 고맙습니다.